서두르지 말고 멈추지도 마라. 안나야 산행가자TV입니다. 여기는 경남 하동군 화개면 법왕리 신흥마을입니다. 2024년 7월 20일 오늘은 지리산 의신마을을 중심으로 서산대사길과 원통암을 산행합니다. 서산대사길은 신흥마을에서 의신마을까지 4.2km 벼랑길입니다. 신흥마을에서 의신마을로 올라가는 4.2km의 이 서산대사길은 울창한 숲길인데다가 오른쪽으로는 깊은 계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말하자면 벼랑길입니다. 이 길은 서산대사가 의신마을 위에 있는 원통암으로 다녔던 길이라고 합니다. 또한 상인들이 하동 강양 등에서 생산된 해산물을 함양 등 내륙지방으로 봇짐을 지고 다녔던 길이기도 합니다. 이제 의자바위에 도착합니다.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의자처럼 생겼네. 서산대사가
사진 하나 찍어달라니까 의자바위.
아, 내 동영상 인다고.
아, 이거 있네.
이게 종을 이렇게 만들었다?
종을 이거 의자
응. 바꿨네.
나왔어요.
앉아 있어.
자, 의자. 의자왕이 돼봐라, 의자왕.
앉아야지, 봄이 나지.
에이. 어? 땀 봐라.
왜 안 나, 나지?
이 의자바위는 임진왜란 때 왜병들이 의신사를 불태우고 범종을 훔쳐갈 때 서산대사가 도술을 부려 범종을 의자로 바꾸자 왜병들이 혼비백산하여 도망갔다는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비는 추적추적 내리고 비에 젖은 나뭇잎새는 푸르고 싱그럽습니다. 오른쪽 냇물은 우렁찬 소리를 내며 흘러갑니다. 냇물이 빠른 속도로 달려 내려갑니다. 인생은 속도보다는 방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뭔가를 빨리 이루는 것보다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이겠죠. 그러나 걷기에 있어서는 속도도 중요합니다. 특히 이런 둘레길 트레킹에서는 속도감 있게 걸어줘야 합니다. 빨리 걷는다는 것은 그만큼 에너지가 넘치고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아따, 물살 세다. 요게 또 내려갈 때 요 잡으라고. 갑자기 빗방울이 굵어지면서 장대비가 쏟아집니다. 이제 의신마을에 도착합니다. 여기는 반달가슴곰 생태학습장입니다. 거센 물살이 앞다투어 빠르게 흘러내려갑니다. 출렁다리 난간줄에 거미가 줄을 쳤습니다. 정교하게 짠 실 한 올 한 올에 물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 야, 가지나물 아이가.
예, 맞습니다. 한 입 하실래요?
한 개만 줘줬어.
<laughs>
아니, 손에 줘.
예. 그냥 입에 넣어드려야 되는데. 밥도 한 숟가락 있어. 이거 콩밥이다. 호랑이 콩이다. 밥도. <laughs> 맛있어요? 많이 드셨어요?
네. 네.
다 먹으시던데, 어디서?
완전히 오늘.
이거 다
근데 혜기님, 오늘 하마마늘이 제일 히트였다. 하마마늘.
원통 가게?
안나야 산에 가자. TV 구독, 좋아요.
좋아요. Thank you very much. 이제 의신마을을 둘러봅니다. 의신마을은 경남 하동군 화개면 대성리에 속합니다. 이 마을은 백소롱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마을로 청학동의 이상향적인 마을이었다고 합니다. 6.25 전쟁 때는 빨치산과 토벌대의 격전지로 가슴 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의신마을 위 빗점골에서 빨치산 남부군 총사령관 이현상이 최후를 맞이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제 서산대사가 출가하였다는 원통암으로 올라갑니다. 의신마을에서 원통암까지는 0.9km입니다.
서산대사는 1520년 중종 15년에 평안도 안주에서 태어났으며 본명은 휴정입니다. 어릴 적 부모님을 여의고 12세 때 안주 군수를 따라 한양에 가서 성균관에 들어가게 됩니다. 과거 시험에 낙방하고 그 후 지리산에 유람을 갔다가 원통암에서 숭인화상의 법문을 듣고 삭발하고 출가하였습니다. 그때의 나이는 16세였습니다. 서산대사는 선종과 불교의 선종과 교종의 통합과 유불선의 통합에 힘썼으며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73세의 나이에 승병을 모집해 유정과 함께 평양성 탈환에 공을 세웠습니다. 서산대사의 서산은 묘향산을 뜻하며 묘향산 서쪽에 오래 머물렀기 때문에 서산대사라고 한다는군요.
몇 미터 남았다. 우와, 아직 350m 남았다.
그는 85세에 묘향산 원적암에서 결가부좌한 채 자탈 입적하였다고 합니다. 이제 원통암에 도착합니다. 원통암은 덕팽봉 아래 해발 700m에 위치한 암자로 신라말 고려 초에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원통이라는 말은 두루 통한다는 뜻으로 관세음보살님을 모신 곳을 원통전 또는 원통암이라고 합니다.
서산선문. 서산대사가 출발한 곳이랍니다. 와, 원통암. 지리산 덕팽봉의 남쪽 해발 700m 고지에 자리한 원통암은 신라말 고려 초기 창건된 것으로 전해오며,
암자는 단정하고 깔끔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 원통암은 천혜의 명당터로 옛 의신사의 31개 암자 중 하나라고 합니다.
아주 잘 통한다는 그런 뜻이죠. 원통. 좋습니다.
원통암은 관세음보살을 모신 암자를 말합니다. 관세음보살은 세상의 모든 소리를 관할하는 보살로 중생의 소원을 들어주는 불교의 대표적인 보살입니다.
여기서 창원에서 오셨어요? 예.
아이고.
<laughs> 아, 요 스님이 계시네.
예.
요 기거를 하시네.
예.
아.
제가 가서 물 드세요, 가에서.
여기 서산대사가 출가를 하셨다, 여기서.
출가 삭발지.
삭발?
예.
아, 머리를 깎았다.
출가하면 머리를 깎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저 옆에 샘에서 깎았대요.
예. 아, 샘에서.
예.
물 마셔.
물 마셨어요.
마시죠.
네, 너무 좋아요.
하도 많이요. 그 옆에 그나마 저기 또 뭐지? 계곡물 있어가지고 괜찮죠?
여기 상당히 높은데도 물이 많네요.
비 내렸잖아요.
비 안 내리면 물이 좀 많이 없습니까?
비 안 내리면 이쪽은 거의
없고, 이거 샘은 나오고.
샘은 여기는
아, 사시사철.
밑에 계곡물 다 말라도 이거 나와.
아.
여기가 지리산이에요.
그렇네.
지리산.
아.
원통암에서 기념사진을 남깁니다. 서산대사가 출가하고 오랫동안 머물렀다는 원통암을 다녀감으로써 서산대사길 트레킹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